만장대한 산이 되고 반야봉에 화산이 비쳐 부유한 섬진강에 요천수 둘러싸니 여천이 무궁이라. 변랑이면 외동국 대한민국 중저의 양남원이 여기 오신 우리 광활원 일정기 굿판에 오신 분들 만사가 되기로고 백사가 되기라며 마음먹고 뜻하는 바 소원성취 발언요. 이런 성신 제석신 칠성신 산신용신 지신 그리고 우리 당골을 지켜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이제 대대로 세습되던 김씨 무계는 저 순단을 끝으로 무계를 접습니다. 뭣도 모르고 우리 엄니를 따라다니며 배운 게 어느덧 50고개 천하디 천한 직업이라 돌멩이에 머리 깨져 낙반대기 꾸중물 맞아 손가락질과 욕사발 한도 많고 서름도 많았던 시절이었지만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억울한 영혼 달래주고 병든 사람 악기 쫓아내 살려주는 일 누군가는 해야겠기에 미련스럽게 살아왔습니다. 저기 제 어미와 저 그리고 순창의 저 순창의 명창 정씨, 줄타기 명수 전주 삼청동 당골, 소리 대금 해금 삼년육각과 시나위를 두루 연주했던 익산 함열댁 모두 세월 앞에 장사 없어 하나 둘씩 무업을 접고 떠났으니 기운도 허세요 미련도 욕심이니 어쩌겠습니까?
아이고 아기야, 아니 시방 굿 안 하고 뭐하냐? 아이고 시방 나를 돌려먹을 판이구만.
아이고 엄니는 참말로 누가 엄니를 속인다고 그래요.
영장은 아까 직관 간다고 하고 저그 뒷마당에서 줄줄이 모여갖고 내 작당하는 거 다 봤다 이 썩을 거사.
아이고 엄니도 참.
아이고 참말로 할매 뭔 작당이다 작당은. 오늘 굿판 의논하고 왔어라.
이 깨보랑창에다가 대가리를 확 파묻어 불렴 깨버섯.
아이고 우리
야 이 오살할 놈아, 어? 오늘 칠성신 매신단 놈들이 헛버선 신고 무당옷도 팽개쳐놓고 야들은 뭐냐? 응? 너희들 시방 내 늙었다고 뒤진 사람 취급하냐 너들? 아이고 영감.
아니라.
아이고 참. 아이고 뭐
아니야 우리 엄니는.
아이고.
아이고, 아니단께.
아이고, 참말로. 에이, 아이고, 참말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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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뭐야?
에이, 아이, 할미 좀
하여간 내가 누구를 속이겠어? 귀신을 속이지. 아이고, 우리 언니가 80살이 넘다 보니까 정신이 좋게 오락가락 허여만은, 아, 그래도 구판에 끼면 총기가 서슬이 펄었어.
어?
아마.
네, 여러분께 솔직히 털어놓고 있습니다.
그죠? 그죠? 아이고, 잘한다.
아, 그때가 언제냐? 아, 지난 동짓날 구판에 쓰러져서 몸살과 고열로 헤매다, 아, 꿈을 꿨는데요.
응.
꿈속에서 하얀 달이 해를 삼키어, 아, 바닷속에서 막 큰 불이 일어나는 그런 악몽을 꿨지요. 아, 이것이 뭔 일인가 하고 막 몸속에서 요동을 치는데, 아, 실제로 얼마 전에 하늘에서 불덩이가 쏟아지고 저그 먼 바닷속에서 지각이 일어나는 게 아니겠어.
아, 그럼 우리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아이고, 어메, 어쩌까? 아, 나 잠자리 괜찮은 방인데.
아이고,
아들들은 뭐 어쩌고? 이럴 줄 알았어. 공사 버리고 공사 듣더니만. 아, 그리고 그런 방줄을 왜 파셨냐고?
아, 여기서 그 말이 왜 나와? 희망 중요한 것은 무엇이다냐? 저기 하늘에 큰일이 났다잖아요.
그러지, 그래.
아, 내 말이 민심이 천심이라 하지 않았어?
아이고 참, 뭔 말을 못하겠네. 뭔 말을 못하겠어. 아, 내일 당장 뭐 지금 멸망이 온다고 그랬어? 어? 그래서 민초들은 그저 뜬 소문으로 일낸다니까. 아이고 참. 아, 그러니까 우리 순단 단골레 말인 즉슨, 아, 이 문제를 갖다 여기 여러분들 다 모시고 한번 풀어보자 하는 뜻으로 여러분들 모시고 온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지라.
그렇죠. 아이고.
대답이 이렇게 시원찮아가지고 뭔 진행을 하겠습니까? 어째요? 도와주시겠죠? 아이, 목소리 너무 작아. 도와주시겠죠? 예, 도와주시겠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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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싱숭생숭한 이때 신선의 기운과 천상의 우주를 담은 여기 있는 우리 호남 제일로 광한루원이 쇠약해지는 기운을 막고 원기를 되살려 세상을 받들고자 해서 칠성굿은 접고 광한루원 일정기 굿으로 대신하게 되었습니다.
아시겠죠? 할매 아시겠어요? 뭔 얘기인지? 에이, 박수를 잘 치시네, 우리 할매. 실성 무슨 접어불고 남은 여기 광한루원 일정기굿으로 대신한다, 이런 말씀입니다.
옳거니.
아, 그간 우리 순단단골레 이제 고생 많이 했어요. 아, 마지막 구판 한번 우리가 신명나게 한번 놀아주고 보내는 게 인지상정이겠죠? 아니, 선글라스는 할아버지, 그죠? 어찌시하겠어요? 도와주셔야겠죠?
자, 그럼 우리도 어제 급한 한번 준비해보자고. 자.
아이고, 야, 이 오살날 놈들아. 아, 제발 구축게 하자. 어? 아, 배도 고프고 그냥 환장하겠네. 아, 정신들 좋게 뚝배기 챙겨!
아, 이게 사실이 버릇하게 한 나이가.
너희들 시커먼 속을 내 모를 줄 아는가 말이다. 내 다 안다 있어, 그것들아. 너희들 내 뒤지면은 구덜러는 속셈이지? 응? 그래가지고, 어? 그런 거 아니야? 야, 이것들아. 너희들 또 허리 꼬꾸라지고 숟가락 하나 썩 하나 썩 떠나버리는 거 보면 얼마나 서럽고 슬픈지 아냐? 한 살이라도 젊었을 적에, 한 살이라도 젊었을 적에 말이여. 이? 한 살이라도 젊었을 적에 뭐 해야겠어? 웃어야겠어? 그래요, 그것도 좋은 방법이요. 예. 그래요, 웃는 것도 좋은 방법이요. 한 살이라도 젊었을 적에 어찌해야겠어? 아이, 계속 놀면 어떡해요? 한 살이라도 젊었을 적에 이렇게 점잖이 앉아서 사랑을 하고, 이? 죽도록 사랑하고 오살 맞게 사랑을 하고, 알았어? 어?
네.
아이고, 대답 소리 좋게 봐라이.
네.
알았어, 몰랐어?
알았어.
근데 가만히 본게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이요. 와! 영감! 영감 아니야, 영감! 오! 영감! 아, 영감 왔네! 영감! 영감이구만, 우리 영감이다! 우리 영감이네! 우리 영감!
저승에 비켜주고 엄마사천 지옥고개 다시 돌아넘고 불탄고개 옆불고개 넘어넘어 앞으로 황천강 뒤로 유사강 헤엄쳐왔소. 들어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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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안으로 들어오라. 억울하고 원통에서 남은 땅에 찾아왔소.
어이, 서라! 어디서 왔소?
천하지옥 평부잡이 솎아놓고 겨우겨우 도망쳐왔지.
네 댁이시오?
나? 변씨 가문 5대 독자 변학도다.
나하고 놀까?
좋지? <laughs>
뭐하고 놀까?
내 생일잔치 하자.
그래, 좋다. 풍악을 울려라!
풍악은 싫다.
맛난 거 차려놨다. 먹고 놀자.
난 인분통에서 똥 200년 먹었더니 사람 음식 맛이 없다. 아하.
그럼 똥 줄까?
이따가 그거 같이 먹고. 이방 그 구례, 순창, 인월 다 모이라고 하고, 그 기생년들, 그래, 기생년들 어디냐? 기생년들 다 모이라고 해라. 아하. 아, 남원 광한루에 다시 오니 참 정말 좋다.
그래.
아, 그래. 춘향이 어디 있느냐? 그 춘향이, 춘향아, 춘향아, 어이, 가만 있어보자. 춘향이가 아까 어디? 아이고, 춘향아, 춘향아, 아이고 춘향아, 그동안 어떻게 잘 있었느냐, 춘향아. 이리로 잠깐, 춘향아, 아이고 춘향아, 아이고 춘향아, 내가 그렇게도 기다렸는데 우리 춘향이가, 춘향아 잠깐, 춘향아, 아, 이러면 어떻게, 춘향아, 어?
아이, 누구지 안 나오냐? 누구요? 좀 나와.
아야, 200년 만에 봐 춘향이가 너무도 이뻐졌네. 아유, 참말로. 어? 저 의자 좀, 우리 춘향이. 그래. 아유, 춘향아. 아휴, 아이고, 이게 제가 200년 만에 왔더니 막 가슴이 벌렁벌렁합니다, 제가. <laughs> 아휴, 근데 어찌 좀 몸이 좀 그렇다, 춘향아. <laughs> 괜찮다, 괜찮아, 괜찮아. 어? 나한테 수청 들고 자, 그 지옥으로 가자.
그렇지.
아, 요즘 지옥도 좀 비좁아서 들어가기 쉽지 않지만은, 내가 너 하나 못 데리고 들어가겠느냐? 어? 어찌? 하하, 참. 요즘 또 지옥이 살만하다. 내가 똥을 한 200년을 먹어봤는데, 이렇게 펄펄하지 않느냐? 어째요? 갈 생각 있느냐? 에헤이, 안 되겠다. 깜빡했네, 내가. 이런 답답한 것을 보았다. 어? 떠난 놈 기다리다 수절하다 내가 그렇게 일렀거나 요절한다고. 에, 또다시 홍관장의 명을 거역하고, 어? 나를 능멸한 셈이구나, 저게. 안 되겠다. 야, 이방. 저것을